아, 지금 창균이 많이 많이 부르고 있어요.
분위기가 좀 적적하네요, 여기.
네? 네.
창균아 브이앱 꼭 보래요.
창균아, 형들이 너 패션 디스했대. 있는 동안 나 원래 브이앱 잘 챙겨 보건 멤버들 거.
아니,
근데 씻고 있어가지고 내가 못 본 것 뿐이지.
다시 보기로, 아니.
나 다시 보기로 해가지고.
아, 이거 들어봐, 들어봐.
네.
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, 제가 창균 씨랑 같이 이렇게 브이앱 하다가 제 패션을 디스했다고 들었다. 그랬더니 수긍을 했다고.
아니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때 당시에 잘 모르겠어요.
아, 그래요?
사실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저는 뭐 긍정적인 발언은 놓지 않았습니다. 민혁이 형 말에 대해서.
네, 하여튼 뭐.
그것보다 이제 여기 이렇게 있으면 이게 여기 위에다 하는 거 굳이.
문제 속에 정답이 있다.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 그런 식으로 찍었는데 이제
네네네네.
참 좋은 냄새나.
기현 씨는 이제 아직 정말 문제 그대로 문제가 있는 문제야.
음. 아.
네, 문제를 정확히 잘 모르는. 네.
오케이, 오케이.